창세기 47장 1절부터 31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 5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가나안 땅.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네게 왔은즉
애굽 땅이 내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내 아버지와 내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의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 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그 해가 다 가고 새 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떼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 죽으리이까? 우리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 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5분의 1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우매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같이 읽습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아멘. 오늘도 새 하루를 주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십시다. 오늘은 창세기 47장입니다. 낯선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에서 12절이 한 덩어리고요. 13절부터 또 26절까지를 한 덩어리로 볼 수 있고 나머지를 한 덩어리, 이렇게 세 덩어리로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하나님의 백성이 낯선 땅에서 어떻게 보호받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과 형제들을 바로 앞에 인도하죠. 그리고 고센 땅에 정착하게 합니다. 바로가 요셉 때문에 요셉의 형제와 아버지를 굉장히 호의적으로 대우하고 고센 땅을 내줍니다. 11절에 보면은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라암셋으로 알려진 고센 땅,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소유로 삼게 했다는 것은 영구적 거주지로 허락했다. 그러니까 계속 살 수 있는. 근데 나중에 이제 이 환경이 바뀌지 않습니까? 요셉을 알지 못하는 바로가 출현해서 너무 인구가 많아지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 부담을 안고 학대를 하고 또 인구 조절을 하게 되지만은 지금 이 요셉의 때에는 영구 거주할 수 있도록 소유지로 람셋으로 알려진 고센 땅을 주는 것입니다. 가나안의 기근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애굽에서는 요셉의 수고, 그의 지혜, 그의 준비로 애굽 땅은 다른 땅과 구별이 돼서 아주 풍족한 삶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곳 고센 땅은 이 요셉 가족, 애굽에서 요셉의 가족이 살기에 정말 최적지, 비옥한 지역이고, 그리고 그러면서도 애굽의 중심가에서는 약간 떨어진 곳입니다. 여기야말로 예비된 땅이죠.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사는데 아주 적합한 땅이 람셋으로 알려진 고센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세상 한 복판이 아니라 따로 떨어진 자리에서 보호받는 경우를 참 많이 봅니다. 한 복판이 아니고요. 한국교회 역사를 보아도 그렇고 또 선교지를 보아도 그렇습니다. 한 중심에서부터 복음이 꽃을 피운다기보다는 변두리에서부터, 변방에서부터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고 점점 점점 중심부를 향해서 그 복음이 이렇게 밀고 들어오는 것을 봅니다.
사역 때문에 다른 나라에 가서 보면은 한인들이 모여 사는 곳도 한 중심가에 있는 경우는 많지가 않습니다. 중심가에서 약간 떨어진 곳에서 거기서 같이 생활을 하는데 언제나 교회가 중심이 되어서 한인들이 모여서 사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것을 볼 때마다 아, 이들의 고센 땅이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고센이라는 말이 약간 우리말 고생이라는 말하고 약간 비슷하게 들릴 수 있죠. 전혀 그런 뜻은 아니면서도. 그런데 진짜 한인들의 삶을 보면 이 동아시아 또 동남아시아 이런 데를 가면 조금 예외적인 경우도 있어요. 우리보다 경제력이 약한 곳에 주재원으로 가서 살거나 비즈니스를 위해서 가서 사는 경우를 보면 한국에서보다 오히려 편리하게 사는 경우들이 더러 있습니다. 네, 현지인 메이드를 고용해서 얼마든지 편하게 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이제 대기업 주재원들의 경우이고 또 특별한 경우이고 보편적인 경우에는 고생을 하면서 삽니다. 네. 특히 선진국에 우리보다 강대국에 가서 살 때는 고생을 많이 하죠. 그런데 그렇게 한인들이 모여 사는 지역, 고생 땅이 있어요. 고생 땅. 근데 그 고생하는 땅이 오히려 하나님이 예비하신 고생 땅이 되고 그곳에 교회가 있고, 교회가 선진국에 있는 교회, 한인 교회들은 자기 건물을 갖고 있는 경우가 참 드물고 또 오래된 특별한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 속에서 건물을 준비한 경우들이 있지만 대부분의 많은 교회가 상가에 있거나 건물을 갖지 못하거나 또 현지인 교회를 빌려 쓰거나 그런 경우가 많죠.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의 예비하신 그 환경에서 신앙이 보호받는 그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봅니다. 여러분도 어디에서 살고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을 위해서 준비한 고센에서 살도록 인도하셨을 거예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환경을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사람들은 약간 한국 사람들은 그런 게 있죠. 특히 서울 사람들은 강남에서 못 살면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래서 또 서울에서 못 살면 경기도, 또 경기도에서 못 살면 또 그 더 넘어서, 더 넘어서. 이런 약간 열등감 이런 게 있어요.
서울에 대한 막연한 동경, 그리고 서울에서 못 살면 밀려났다는 약간 열등감, 이런 걸 가지고 있는 거를 의외로 많이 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여기 서울에 살고 있지만 서울이어서가 아니고 서울이든지 서울이 아니든지 강남이든지 강동이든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테두리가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나의 고센이다. 시편의 고백으로 말하자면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땅이다. 우리는 저 중앙으로 못 들어가서 여기 사는 게 아니라 밀려서 저력이 안 돼서 여건이 안 돼서 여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곳을 나의 고센으로 허락하셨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13절부터 26절까지 하나님의 백성은 위기의 시대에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기근이 심해지면서 백성들은 돈도 가축도 이제 바닥이 납니다. 그래서 땅과 몸까지 바로에게 다 넘깁니다. 그런데 요셉의 지혜로 이 국가적인 위기 속에서 질서를 유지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큰 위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과거에 들어보지도 못한 IMF라는 것을 만나서 집에 있는 모든 귀금속을 갖다 내서 국가적 위기를 빨리 졸업을 할 수 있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예비하신 국가적 지도자들이 있어서 그런 일들을 주도하게 하고 했듯이 요셉이 지금 그런 역할을 했는데, 요셉은 5분의 1을 24절에 보시면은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게 했습니다. 이게 20%를 이제 바로에게 바치게 한 것이니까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당시에 그 지역에서는 이 종자의 이자율, 이게 훨씬 높았던 경우가 많았고 심지어는 40% 가까이 된다는 그런 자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당시의 기준을 참고하면 요셉이 지금 5분의 1, 20%를 바로에게 바치게 한 것은 상당히 관대한 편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어서 아주 체계적으로 이것을 관리를 하는 것이죠.
그 과정 속에서 혼란이 가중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은 이렇게 질서를, 체계를 잡아서 결국은 생명을 지켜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위기 속에서도 타인의 생명을 살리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단순한 행정가 관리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죽음의 길로 가는 백성들을 살리는 위치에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위기의 시대입니다. 지금도 IMF가 공식적으로 아니지만 너무나 경기가 어렵고 한치 앞을 알 수가 없고 뉴스를 보면은 정말 위기의식이 너무너무 다가옵니다. 주가가, 전 세계 주가가 폭락을 하고 정말 그 종횡무진 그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는 도대체 걷잡을 수가 없고 기존에 생각하던 미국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자국의 이익만 생각하는 장사꾼 같은 그런 혼란 속에서 모든 나라가 씨름을 하고 있는데, 게다가 우리나라는 지도자도 없는 이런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아찔한 상황인데요. 지금이야말로 하나님, 요셉 같은 사람을 우리 민족에게 주십시오. 살리는 사람을 주십시오. 정말 간절해집니다. 하나님, 어디 요셉 없습니까? 지금 이 어려운 때를 극복해 나갈 믿음의 사람이 어디 없나요? 그냥 정치에 휘둘리고 빨간 당 파란 당 휘둘리고, 그래서 정말 이게 사실이냐 아니냐도 상관없고 백성을 위하는 것이냐 아니냐도 상관없고 당리당략을 위해서 막 몰려다니는 그런 사람 말고 멀리 보면서 정말 백성을 위하면서 살리는 사람을 주시옵소서. 여기서 우리가 이런 기도 제목을 찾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살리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살리는 사람입니다. 네, 우리 자녀들이 요셉처럼 한 시대에 살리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덩어리는 27절 이하인데, 하나님의 백성은 소망을 가지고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애굽에서 17년을 살았어요. 네, 28절에 나오죠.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다. 나이가 147세다. 9절에 처음에 이제 바로 앞에 섰을 때 나이를 바로가 물어보니까 우리 조상들에 비하면 내가 이렇게 나이가 많은 편이 못 되지만은 우리 조상들보다 훨씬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진짜 야곱은 험악한 세월을 보냈죠. 아내들과 가축떼를 위해서 20년 동안 라반의 종으로 험악하게 살았습니다. 가장 사랑했던 라헬, 요셉과 관련해서 뼈아픈 기만을 당했습니다. 험악한 세월을 보냈죠. 그리고 17년을 애굽 땅 고센 땅에서 거주했고 147세가 됐고 29절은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죽을 날이 가까웠을 때 그가 누구를 부르는가? 아들 요셉을 불렀다. 이렇게 말하죠. 네. 사실은 아버지의 장례를 주관하는 권한은 보통 장자에게 있거든요. 근데 장자를 부르는 게 아니라 지금 야곱은 요셉을 부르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아들에 대한 사랑이 지극한지, 그리고 애굽에서의 지위를 감안해서 요셉에게 자기의 임종과 장래, 죽음 이후에 대해서 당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뭘 얘기합니까? 30절에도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이렇게 말해. 그는 그가 무슨 장례를 어떻게 해라 이것보다도 자기는 이 땅에 부득이하게 왔지만은 기근 때문에, 그리고 이 땅에서 죽은 줄만 알았던 요셉을 만났지만은, 그러나 나의 본향은 여기가 아니고 약속의 땅이라는 사실을 끝까지 잊지 않고 내가 죽은 뒤에라도 내 유고를 가나안 땅으로 옮겨라, 이렇게 부탁을 하고 아들에게 약속을 받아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출애굽의 서곡입니다. 야곱의 유골이 애굽을 빠져나가는 이것이 이스라엘 그의 후손들, 야곱의 후손들이 나중에 출애굽할 것을 보여주는 서곡이 되고 이 백성들의 정체성과 미래를 향한 소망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에 뿌리를 내리되 영원한 본향을 바라보고 살아야 됩니다. 영원한 본향을 소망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애굽을 사랑하지 말고 가나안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아직 기력이 있을 때, 이 기력이라고 하면 거동할 수 있는 기력만 말하는 게 아니고 지력, 사람을 알아보고 사례를 분별할 수 있을 때에 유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유언이라는 것을 그 드라마에서처럼 병석에 누워서 그때 할 수 있을 거라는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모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종이로 써놓든지 녹음을 해놓든지 사람을 불러서 미리 말을 해놓든지 꼭 해야 됩니다. 제가 언젠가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게 천국 소망 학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거 해야 됩니다. 무슨 코딱지만한 것이든지 뭐든지 재산이 있으면 이 재산을 어떻게 할 것이냐. 유언을 할 때 무슨 유언을 할 것이냐. 뭐 정리할 게 많아요. 그리고 신앙을 어떻게 이 순간에 계승할 것이냐. 여러 가지 사안이 성경적으로 실제적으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서로 나누는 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곱처럼 해야 됩니다. 야곱처럼. 단순히 죽음을 막연하게 생각하거나 죽음을 내일이 아닌 것처럼 생각하거나 죽음을 그저 두려워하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아이러니한 것을 많이 보는데요. 100세 시대다 그래서 노후에 대한 대비를 정말 철저히 하시더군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럴 수도 없고 그런 여건이 안 되죠. 그냥 그렇게 한 달 한 달 생활하는 자체가 버겁고 빠듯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못 해봅니다. 그러나 이제 주변에 뭔가 직장 생활을 하거나 뭔가 사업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정말 노후 대비를 아주 철저하게 하는 걸 봐요. 그런데 뭐가 딜레마냐면 그렇게 은퇴 이후에 20년, 30년을 생활해야 되는 준비를 하는데 정말 죽음을 준비하거나 천국을 준비하는 것은 잘 못 보는 것 같아요. 노후 준비도 꼭 해야 되는 일이고 중요한 일이지만은 우리는 저 영원한 본향을 향해서 이사할 준비를 미리미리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기근과 고난의 시대에 낯선 땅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의 삶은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 닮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영원한 소망으로 인도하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보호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영원한 소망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 본문 말씀에 대한 1차 독자인 모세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우리가 애굽 땅에 신세졌다.
단순히 이런 생각이 아니라 오히려 애굽이 우리한테 신세를 졌구나. 애굽이 요셉 덕분에 애굽이 애굽될 수 있었구나. 그리고 바로의 은총으로 거기 있었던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으로 바로가 은혜를 입었고, 그리고 하나님이 바로를 통해서 우리 백성을 그 땅에서 살펴주셨구나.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출애굽을 하고 광야를 빠져 나올 수 있었을 거예요. 외면적으로 볼 때는 우리가 세상의 덕을 보는 사람들처럼 보이지만은 세상이 우리의 덕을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 교회가 세상의 소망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축복의 뜻이 10절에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이 표현이 나오죠? 멋있죠? 여러분이 대통령을 축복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도자들, 정치인들을 축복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영향력 있는 소위 사람들을 여러분이 축복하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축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 너희를 축복하면 내가 복을 주고 너희를 저주하면 내가 가만히 안 두겠다. 그런데 그 말씀이 지금 오늘 47장에 그대로 실현되고 있는 거예요. 야곱이 축복하니까 하나님이 그 기근 속에서 애굽을 구별해서 풍성하게 하셨어요. 계속 성경을 보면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면 하나님이 그 땅을 심판하셨어요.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축복의 존재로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이 사회와 이 민족과 이 세상을 축복하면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저 사람이 몇이 되었든지 동일한 시간에 동일한 장소에 모여서 기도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아무나 함께 할 수 없는 이 복된 자리에 늘 깨우셔서 늘 불러내시고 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모여 기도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믿음으로 살라고 복된 하루를 주셨으니 말 그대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낯선 땅 애굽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나그네와 행인으로 삽니다. 하나님, 그러나 고센 땅을 예비해 주셨고 그 고센 땅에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경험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그곳이 밀려서 온 땅이 아니라 우연히 서 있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줄로 재어준 구역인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위기의 시대에 요셉 같은 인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위기 가운데 있는 이 나라의 민족에 신실한 믿음의 사람, 요셉 같은 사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그와 같은 사람 되게 하여 주옵시고, 드림관에 묵는 청년들이 그렇게 요셉의 지혜를 준비하여 요셉의 창고 같은 사람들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지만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험악한 세월을 지난 후에 죽을 날이 가까울수록 정말 야곱처럼 천국을 사모하며 죽음을 대비하는 그런 지혜와 신앙도 허락하여 주옵시고 신앙의 유산을 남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바로를 축복하는 존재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사 어떤 현장, 어떤 사람에든지 입을 열어 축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슴을 펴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시고 은혜 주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